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늘 조용하죠? 왜 조용한지 아세요 여러분들? 하임이가 학교에 드디어 입학을 해가지고 일찍 자고 있습니다. 입학식을 오늘 갔다 왔는데요. 우리나라 저출산 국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일 학년이 자그마치 이백 명이 넘어가더라고요. 제가 초등학교 다닐 시절에는 구십 명 정도였었는데 팔십 명, 삼 반까지밖에 없었거든요. 아무튼 하임이 입학식을 잘 갔다 오고 사진도 몇 개 첨부해드릴게요. 쫑쫑쫑쫑쫑쫑쫑. 그래서 하임이도 일찍 자가지고 우리 부부끼리 뭐 할까 했는데 샛별자께서 제가 저번에 국밥 투어 했었죠? 배우 이장우님의 국밥집에서 정말 맛있게 두 그릇을 먹었단 말이죠. 근데 그 영상을 보고 꼭 가보고 싶다. 나 왜 안 데리고 가? 우리 언제 갈 거야? 맨날 이래가지고 기회를 틈틈이 엿보다가 하임이가 지금 일찍 잔 거를 틈타 또 처제한테 잠깐 맡기고 부부 데이트를 가볼까 합니다. 호석촌에서 그렇게 먹던 게 그렇게 부러웠었나요?
그거 제 지인들도 장난 아니에요.
아, 제 영상 보고?
응.
아유, 그 조회수가 진짜 너무 잘 나왔더라고요. 이게 다 이장우님 빨 아닌가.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신세 한번 지겠습니다. 근데 진짜 맛있어서 가는 거거든요. 저도 그리고 먹고 싶기도 하고 해가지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먹으러 가기 전에 제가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내가 한번 국밥을 준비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 맛이랑 굉장히 비슷하다, 이렇게 말을 했는데 댓글에서 어떤 분께서 그럼 뭐 냉동국밥 맛이라는 거네 이렇게 오해를 하시더라고요.
음.
그게 아니고 내 입맛에 딱 맞는 국밥이다, 내 입맛에 딱 사로잡는 국밥이다, 그런 뜻이니까 전혀 오해하지 말라고. 소스. 자, 일단 도착을 했습니다. 짠! 아, 이장우님 안 계시죠? 지금 저희 일부러 손님분들 안 계신 시간대에 온 건데 열두 시 사십육 분입니다 지금 현재.
나 계시면 사진 찍을 거예요.
근데 야, 이런 남편 있어서 얼마나 좋아. 먹고 싶다 했는데 한 시간 동안 차 운전해서 달려서 뽀뽀 한번 해봐.
갖다 대.
너가 와.
응. 아.
아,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 가자. 방금 꼈어요. 죄송합니다.
나랑 헤어지고 싶니? 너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거니 지금?
자, 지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? 역시 인스타 또 스토리 올리려고 인스타 감성나게.
<laughs> 친구들한테 자랑해.
아니 근데 자기 친구들한테 연락이 그렇게 온다며.
진짜 맛있어? 막 이러면서. 그래서 내가 내 남편이 먹었는데 내가 어떻게 알아? <laughs>
여기 이제 아까 그때 말씀드렸죠?
네.
근데 오늘은 매장으로 바로 입장해 주세요. 대기가 없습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예예. 아유, 아, 안녕하세요. 아유, 감사합니다.
평소 국밥 얘기하고 있었는데.
아, 진짜요? 국밥 러버이신 분을 또 만나가지고 팬분을. 아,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예. 다 알아봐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
너무 감사하시다.
또 손님분들이 다 알아봐 주셔가지고. 저는 저번에 두 그릇 먹었잖아요. 근데 오늘은 그냥 특 한 그릇 먹겠습니다.
아, 진짜?
음.
저는 그냥 그냥 일반인.
그럼 수육 한 접시로? 음.
아, 소주는 딱.
가고 싶다.
한잔하고 대리 불러?
나 수술했대.
아 맞아. 아 그 깜빡했네.
야, 그걸 까먹냐?
어?
싸늘하다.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.
아 까먹은 게 아니고.
죽을래?
자, 수육 한 접시 딱 나왔고요. 일단 먼저 수육 한 입. 음, 음,
소주 안 마시는 게 아니라 못 마셔.
음, 음.
국밥 먹을 때 술 안 땡겨?
난 그닥 애초에 약간 국밥에 술 느낌으로 접근한 게 아니어서 그런 거야.
양파 여기 있어요. 양파 여기 있어요. 맛있게 드세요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옷이 너무 예쁘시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예. 야, 근데 뭐야? 아니, 잠깐만. 일부러 더 주신 건가? 잠깐만. 꽉 찼는데 더 주셨나 일부러? 아니 이게 <laughs> 아니, 아니 너무 많은데? 왜?
나 호퍼 들어간 거 너무 좋아.
아, 진짜 영상에서 제가 말했었잖아요.
호퍼 들어있어 너무 좋은데? 제가 갔을 때도 특은 저렇게 주셔서.
아, 진짜요? 와.
와, 간 안 해도 맛있는데?
제가 맛있다 그랬죠.
찍어서 먹으면 안 돼? 나 이거 뜨거워서 지금 못 먹겠는데 어떻게 이렇게 먹는 거야?
<laughs>
이거랑 이거 가격 차이가 이천 원이에요.
뜨거워. 아,
아, 이거 또 얼마한데?
저는 거짓말 안 해요, 진짜. 근데 이장우 선생님이 찰순대를 차라리 넣고 그냥 고기양을 더 늘리는 게 낫겠다 싶다는 인터뷰를 봤거든? 나는 또 그래서 찰순대에 대해서 요새 막 호불호가 많이 갈리더라고, 국밥 러버분들 사이에서.
아.
난 솔직히 찰순대가 더 좋은 게 그냥 순대는 안에 터지거든요. 막 온전히 그대로 먹을 수 없다는 느낌?
음.
그래서 나는 찰순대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 근데 고기양이 많으니까, 아니 너무 많으니까 육수가 좀 약간 부족한 느낌인데?
음.
육수 더 달라면 더 주나? 그러면?
된장.
응. 아, 짠!
완전 쫀득쫀득한데?
아, 아 근데 진짜 이거는 튀김, 야 진짜 리얼이다. 튀김 원래 이래야 돼 진짜. 진짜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 순댓국이 만 원이잖아요. 근데 특이 만 이천 원이야. 그렇다고 해서 이천 원의 차이만큼 주는 게 아니고 더 줘요. 이천 원 이상의 그 값어치를 보여주는 느낌? 음. 내가 시켜줄게. 아, 저 재수없나요? <laughs> 아!
일 국밥, 이 소주 가격.
자기 다 나으면 소주 먹으러 오자. 또 오면 되고 아이가. 아, 너무 뜨겁다 싶잖아. 그러면은 이걸로 덮어줘, 그 뜨거운 거를. 음? 와.
아, 뜨거워.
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.
뜨거워, 너무 뜨거워.
어. 아니 사실 수육 이거 말아 먹으려고 시킨 거거든요. 저번처럼 국밥에 말아 먹으려고 시킨 건데 너무 많아서 못 넣어.
양이 너무 많아.
진짜 요즘 좀 많이 행복하거든요. 국밥집 요즘 막 프리하게 좀 돌아다녀가지고 요즘 삶의 쾌감 지수가 약간 올라갔어요.
그래요?
예. 근데 확실히 나는 매번 일관적인 거거든? 여러 국밥집들 막 이렇게 돌아다니는 것보다 한 군데 진짜 꽂혀가지고 계속 가는 게 약간 난 더 좋아.
어.
근데 이제 어쨌든 여러분들이 좀 제가 돌아다니는 거 좋아하시니까 여러분들의 니즈에도 맞추, 맞추는 거지.
왜 그 말 안 해? 전 여자도 그래요. 전 여자도 한 번 만나면 끝까지 가야죠.
아닌데? 아닌데요? 아닌데요? 아닌데요?
어? 아니라고? 지금 아니면 아닌 게 더 문제인데?
아니 나는 아니 나는 너밖에 안 본다고.
아니, 그러니까. 귀가 안 들리는 거야? 너무 맛있는데 아쉬운 건 딱 하나 있어.
어. 뭐?
겉절이 김치 있었으면 좋겠어.
아,
나 김치 있으면 딱인데.
아, 자, 뭐, 뭐야? 새로 시켰어? 두 그릇째야?
응.
<laughs> 아니 오늘은 딱 특 한 그릇에서 만족. 왜냐하면 점심 겸 저녁으로 소갈비살 오 인분 먹었어요.
언제?
비냉에 공깃밥까지 지인이랑.
혼자 좋은 걸 왜 이렇게 먹고 다니는 거야?
야라라. 어? 아니
내 양 많아.
양 많아? 어쩔 수 없이 먹는 거야. 내가 뺏어 먹는 거 아니야.
네, 먹어주세요.
진짜 이것도 논란 일으키면 안 돼요. 이거 제가 뺏어 먹는 거 아닙니다. 제가 특을 먹고 느낀 거는 이거 뚝배기 더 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국물이 많이 없어.
응.
진짜 너무 좋거든요. 순댓국 만 이천 원에 이렇게 건더기 많은 집 없어요, 전국에서. 근데 뚝배기가 조금 더 크면은 이제 국물을 좀 더 더 담을 수 있거든. 더 달라고 하면 되지. 육수 모자라면. 제가 생각보다 진짜 아싸거든요. 방송 안 끼고 혼자 오잖아요. 절대 더 달라고 말 못해, 나한테는. 차라리 봐봐. 그냥 일반 한 그릇 먹으면서 육수 달라 그러면은 그게 특이지 뭐야. 육수도 돈인데. 약간 그런 느낌? 식당 가가지고 아, 오예 먹을 거 없는데 뭐 좀 더 주세요. 약간 이런 느낌? 뭐 미역국 없어요? 약간 이런 느낌?
저희가 그런 적 한 번도 없습니다.
응, 응. 아, 잔뜩 이제 완두를 해주고. 아,
진짜 씻고 내려오고 싶다.
누구요?
우리 동포 친구들.
아, 한번 같이 내가 와줘?
엄마들의 서울 여행. 아니, 국밥 여행.
한번 날 잡아. 진짜 해줄게.
좋아.
또 동포 아줌마 군단이 있거든요.
기다려. 같이 오자. 맞지?
당연하죠. 치요, 치요.
끝.
네, 다 했다. 아유, 잘 먹습니다. 아,
사장님이 유튜브 너무 잘 챙겨보셨다고.
아 진짜요?
네, 다음에 또 오시면 <laughs> 서비스 왕창 챙겨드리라 하셨어요.
아, 아 진짜요?
그래서 오늘도 좋은 기운 받을 겸 국밥값만 계산해도 괜찮을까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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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아유, 아유. 아, 혹시 어떻게 좀 받아들이시는지 좀.
홍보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.
아유, 아유, 홍보라니요. 아유, 제가 오히려 그 국밥죠.
국밥부 장관이 오셔가지고 좀 기가 살았다고 하시네요.
아, 기가 사셨다고 그러셨나요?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아, 너무 맛있게 잘
예. 아,
다음에 또
먹었습니다.
잘 먹었어.
하이미도.
아, 잘,
아, 같이 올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잘 먹었습니다. 예. 아, 이게 바로 성공한 국밥러 아닌가. 아, 근데 진짜 제가 오히려 버프 받으러 온 거죠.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고맙습니다. 우리 또 그러면 저 이제 아시니까 형이라 불러도 돼요? 장우 형. <laughs>
정신 차려.
아, 이거 빼주라.
나올 거지롱.
아, 여러분들 아무튼 오늘도 한 그릇 잘 먹었고요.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맛있는 음식을 먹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그러면 안녕.
안녕히 계세요. 잘 먹었습니다.
안녕.
아.